이번 시간부터 계속 연재해서 바로스크립트 기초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꼭 필요한 내용 위주로 심플하게 설명을 할 테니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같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인데요. 첫 시간에 배워볼 내용은 제어문과 반복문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리고 가장 기초적인 객체거든요. 배열과 노드를 사용하고 생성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고요. 문자열을 처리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시고요. 그래서 페이지 관리에서 데모 중에 소스 실행이라는 페이지를 선택하고 페이지를 오픈합니다. 그 소스 실행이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굉장히 심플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바로스크립트를 테스트할 수 있는 실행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스 실행을 실행하면요, 간단한 페이지가 이렇게 뜨는데요. 테스트 방법은 이렇게 소스를 입력하고요. 실행을 하면은 오른쪽 로그 창에 이렇게 결과가 출력이 되는 간단한 프로그램. 여기에서 컨트롤 키랑 마우스 휠을 하면은 글자가 이렇게 커지거든요. 로그 창도 마찬가지로 컨트롤이랑 휠을 해서 좀 크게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A 값이 0이라고 놓고 만약에 이렇게 하고서 실행을 하면 값이 어떻게 나올까요? 숫자 0일 경우에는 거짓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컨트롤 R을 누르면 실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바로스크립트 제어문 중에 if의 반대가 되는 제어문이 있는데요. 그게 not입니다. 이거는 if의 조건절을 반대로 바꾸라는 얘기고요. 만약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제 참이 나오겠죠. 반대이기 때문에요. 컨트롤 R로 실행을 해봅니다.
케이스문에서 여러 항목을 비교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중괄호로 묶어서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C 언어와 자바랑 다르게 디폴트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반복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스크립트에서는 반복문이 하나뿐이 없어요. while문. 그래서 while문이 매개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처리되는지 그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실행 시 로그창 clear 해주는 부분을 체크하고요. 테스트를 해볼게요. 만약에 숫자만 이렇게 썼을 경우에는 10바퀴를 돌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시면은 10개의 루프가 이렇게 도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앞에다가 true로 붙여주고 0에서 15라고 할게요. 무조건 5바퀴를 돌라는 얘기거든요. 루프를 무조건 5바퀴를 돌아라. 그래서 true로 쓰면은 무조건 루프를 도는데 5바퀴를 돌아라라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n은 0에서부터 그 다음에 n이 5보다 작고 n을 증가시켜주고 여기다가는 n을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n 값이 이렇게 n이 이렇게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n 값이. 그래서 0에서부터 4까지가 출력이 되죠. 그럼 만약에 여기서 n을 내부에서 n을 증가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세 바퀴만 돌 겁니다. 그래서 0, 2, 4 이렇게 세 바퀴만 루프를 도는 거죠. 그 다음에는 배열일 때 반복문을 처리해 주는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A, B, C, D라는 값이 있고요. A의 split, split는 문자를 이렇게 특정 기호로 해서 배열로 만들어주는 함수인데요. split를 이용해서 배열로 된 내용을 배열의 요소 값들을 n에 넣고 이거를 출력해주는 형태인데요. 여기는 n을 증가할 수가 없겠죠. 얘가 이제 문자열이니까요. 그럼 빼고요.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배열 각 요소 값들을 문자열을 split한 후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간단한 예입니다. 노드일 경우에 A가 노드일 경우에 id라고 할게요. 그래서 1, 2, 3, 4 이렇게 노드를 생성하고 노드에 4개의 자식을 추가한 다음에 이 A를 이렇게 루프를 돌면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R키 눌러서 이제 노드 값의 자식이 프린터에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DB에서 조회된 노드를 한번 출력해 주는 걸 해보겠습니다. DB에서 class DB config라는 DB가 있거든요. config DB에 fetch all이라는 함수는 query를 실행해서 노드의 자식으로 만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select 코드 값을 comp info에서 갖고 오는데 조건은 그룹이 공통 코드인 것들을 갖고 와라. 이렇게 이제 query를 실행해서 노드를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fetch all을 이용해서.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문자열에 여러 줄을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다른 언어랑 조금 차이점인 거고, 그래서 이렇게 실행한 노드들이 자식으로 이렇게 쭉 만들어진 거고요. 그때 이제 n이 어떻게 출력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컨트롤 R로 수행된 결과값을 한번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이 where 조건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가 다 나오겠죠. 그래서 상당히 많은 내용이 나올 겁니다. 만약 이제 매개 변수를 더 넣을 수가 있거든요. X는 0, x라는 변수를 0부터 이렇게 시작하겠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했을 때 한번 x랑 n의 cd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X는 0부터 4까지 이렇게 증가되는 거고요. 코드 값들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 형태입니다. 이번에는 문자를 처리해주는 걸 한번 볼게요. 이렇게 A에는 AA, BB, CC, DD라는 값이 있고요. a.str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뒤에 나오겠지만 참조 문자열로 바꾸라는 뜻입니다. 참조 문자열로 바꾼다는 얘기는 값과 위치를 가지는 문자열 객체를 참조 문자열이라고 하거든요. 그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 텐데요. 이럴 때 루프를 어떻게 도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A가 valid 유효하다면은 여기 배열을 하나 만들까요? 배열 array를 하나 만들고요. 이 배열에 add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A에 find pos 콤마 trim. 그래서 만약에 여기 공백이 있더라도 이렇게 돼 있더라도 이 배열에는 공백이 제어된 이 실제 값만 출력이 될 겁니다. 저 array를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공백이 제어된 실제 값만 출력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이 테스트에서 많이 테스트를 해보시고 프로그램을 작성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제어문과 변수들을 잘 사용할 수 있고 함수들을 잘 만들 수만 있다면은 프로그램 개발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거거든요. 어떤 값이 들어가고 그런 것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프로그램 개발이 어렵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테스트를 많이 해보시고 단위 기능들이 완벽하다고 하면은 그거를 잘 조합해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스킬을 키우는 게 가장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 챕터당 10분 정도씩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초보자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